아끼는 내 차 사고 팔 땐 아차 아차 아차!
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보실 차량은 포르쉐 뉴카이엔 삼 점 육 플래티넘 에디션 구오팔 모델이고요. 이 차량의 연식은 이천십칠 년식, 주행거리는 오만 사천 킬로미터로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 보유하고 있습니다. 차량의 제일 큰 장점은요, 엔카 진단받은 보험 이력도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저희 아차에서 이 차량 구매하시면 육 개월에 만 킬로미터까지 엔진 미션 무료 보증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차량 컨디션 살펴보도록 할게요. 제일 먼저 탑쪽 보시면 선루프 있습니다. 전면 유리 쪽 살균 소독 인증까지 마쳤고요. 스톤 칩 보이지 않네요. 다음으로 본넷 쪽도 살펴보시면 본넷 쪽 네, 관리 상태 좋아 보이고요. 다음으로 범퍼 쪽 전방 센서, 전방 카메라 있습니다. 컨디션도 쭉 살펴보신 후에 측면 제일 먼저 휠 컨디션 네, 생활기스 없는 상태고요. 앞쪽 제로 맞췄습니다. 앞쪽 오 점 일일로 육십오 퍼센트 정도 가까이 남았고요. 다음 사이드미러 컨디션 양호하고 측면 카메라 있습니다. 도어 쪽도 살펴보시면 도어 쪽 네, 문콕 전혀 보이지 않고요. 다음으로 이 열 휠 컨디션 생활기스 없는 상태네요. 뒤쪽도 제로 맞췄습니다. 네, 뒤쪽 오 점 이삼으로 육십오 퍼센트 이상 남았습니다. 후면 테일 램프 깨짐 없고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있습니다. 반대쪽 테일 램프도 깨짐 없고요. 트렁크 내부 공간 살펴볼게요. 전동 트렁크입니다. 트렁크 내부 공간 굉장히 넓습니다. 이 열 폴딩 가능하시고요. 깔끔하게 유지 잘 해주셨고 차박 가능할 정도의 공간 보여주고 있네요. 보조석 측면이고요. 이 열 휠 컨디션 생활기스 보이지 않습니다. 도어 쪽도 볼게요. 네, 도어 쪽에 문콕 보이지 않고요. 사이드미러 컨디션 양호합니다. 마지막 보조석 앞쪽 휠. 네, 생활기스 없는 상태고요. 타이어는 네 쪽 다 미쉐린이네요. 실내 옵션 볼게요. 계기판 주행거리 오만 사천사백이십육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다음으로 핸들 보실게요. 네, 핸들 보시면 paddle shift 있습니다. 크루즈 컨트롤, 핸즈프리 이용 가능하시고 뒤쪽에는 핸들 열선 있고요. 핸들 왼편에는 전자식 파킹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 보조석 동일하게 전동, 메모리 시트 양쪽 다 들어가 있고요. 다음으로 위쪽 살펴볼게요. 네, 선루프 개방감 좋게 들어가 있습니다.
작동도 굉장히 잘 되고요. 이씨엠 룸미러 있고 블랙박스 투 채널이네요. 센터 fascia 쪽 내비게이션 있습니다. 후진기어 넣으면 네, 후방 카메라 삼백육십 around view 작동 굉장히 잘 되는 거 확인했고요. 전방 카메라 역시도 작동 잘 됩니다. 더 내려와서 보실게요. 보시면 dual auto 에어컨 탑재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보조석 동일하게 열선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요. 서스펜션 조절 이용 가능하시고 주행모드 조절 있습니다. 오토 스탑 버튼 있고요. 컵홀더 두 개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제 이 열로 이동해 볼게요. 이 열 이동했습니다. 제일 먼저 공간 보시다시피 굉장히 넓고요. 뒷자리도 양쪽 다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시가잭으로 충전도 이용 가능하시고요. 가운데 컵홀더 두 개 마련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시트 컨디션. 네, 가죽 손상 전혀 보이지 않고요. 옆쪽 보시면 보스 사운드 되어 있습니다. 이 열도 선루프 넓게 들어가 있어서 개방감 좋고요. 이제 엔진룸 보도록 할게요. 엔진룸 외관 제일 먼저 보시면 매우 깔끔합니다. 커버 옆쪽으로 살펴볼게요. 네, 살펴보았을 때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고요. 엔진 소리 일정합니다. 하부 점검 전에 성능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할게요. 제일 먼저 좌측 편마모 없습니다. 그 앞쪽으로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고요. 이어서 반대쪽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앞쪽으로 이동해서 엔진이랑 미션 쪽 살펴볼 텐데요. 이 차량 아래쪽에 언더커버로 못 보여드리는 부분은 성능 점검 기록부 함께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앞타이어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반대쪽도 편마모 없고요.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이 차량 사륜입니다. 하부 점검 마칠게요. 네, 이제 저와 함께 포르쉐 뉴카이엔 삼 점 육 플래티넘 에디션 구오팔 모델 살펴보았습니다. 우선 이 차량 엔카 진단받은 보험 이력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고요. 저희 아차에서는 오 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깐요. 오 일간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매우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차량 번호 확인해 주셔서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이상으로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